좋아, 그럼. 지금 얘기하자. 그 사람이 내 아빠야? 20년 동안 날 한 번도 찾아오지 않았어. 나도 이혼은 알자. 내가 태어나자마자 이혼했잖아. 어른이면 맘대로 이혼하고 자식 버려도 돼? 아, 진짜. 매번 이런 식이지. 매번 물었는데 엄마는 대답이 없어. 내 심정은 생각해봤어? 날 키우는 게 그렇게 어려워? 나도 엄마랑 살아서 너무 힘들어. 아빠가 떠난 게 내 탓이라는 거야? 내가 뭘 잘못했는데? 나는 그냥 안정적으로 살길 바랬어. 엄마 잘못 아니네. 내가 태어난 게 잘못이네. 엄마, 만약에 그 순간으로 돌아간다면 제발 나 낳지 마. 지금처럼 고생하지 않게.